안녕하세요, 모룡이에요. 오늘은 오랜만에 반바지를 벗어던지고 긴 바지 입고 나왔어요. 긴 바지를 입고 나온 이유는 기차여행 가려고 그럽니다. 방콕에서 있으면서 요 방콕 시내만 돌았지만 이제는 여기저기 좀 찾아보고 방콕 근교 여행도 조금씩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기차 타고 아유타야 가보려고요. 아유타야에는 이 사원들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복장 규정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와포 같은 데 가봤을 때 보니까 사원 같은 데 갈 때는 이 반바지나 슬리퍼 같은 거는 안 된다고, 아니 민소매 같은 것도 안 된다고 그렇게 들은 것 같아서 간만에 긴 바지에 운동화 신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오늘의 일정은 후알람퐁 기차역 가서 기차 타고 아유타야 가서 여러 군데 둘러보지 않고 사원 한 두 군데 정도 둘러볼 계획이고요. 패키지 여행 같은 것도 있지만 자유여행으로 제가 보고 싶은 데 가서 더 많이 돌아보고 좀 편하게 여행해 보려고 기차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모룡이 기차 타고 아유타야 가는 거 같이 한번 가보시죠. 고고싱! 쾅! 모룡이에요. 저는 이제 후알람퐁역에 도착했고요. 저는 후알람퐁역이 집에서 더 가까워서 여기서 타지만 더 최신 시설로 갖춰진 방수 기차역 가서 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두 군데 다 가요. 그리고 2023년 10월 기준으로 방수 기차역에서 전부 다 이용되고 후알람퐁역에서 가는 게 없다는 그런 얘기가 많은데 2023년 10월 기준으로 이렇게 정상적으로 운행되고 있습니다. 그럼 전 티켓 한번 끊어볼게요. Hello. 아유타야. How much? 아, 15? 오, 바로 있네요. 15번밖에 안 해요. Number 7. Thank you. 바로 옆으로 가서 파면 될 것 같아요. 오, 여기 기차요. 아직도 정상적으로 잘 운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안 간다고 아시는 분들 예전에 그런 얘기가 많았는데 정상적으로 운행 잘 되고 있어요. 15분에 목적지는 여기고 저는 그 중간에 아유타야 이렇게 가는 거 15바짜리, 이 15바짜리는 아마 에어컨 없는 그냥 기차일 거예요. 아유타야까지 가는 기차역 이렇게 이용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까지는 약 1시간 50분 정도 걸리네요.
입성 느낌 강하네요. 와, 여기는 스님 같은 분들, 승려분들 이렇게 앉는 공간 따로 이렇게 있네요. 아, 드디어 출발한다. 태국에서 떠나는 첫 기차 여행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낭만 있는 기차 여행. 아, 요것도 새로운 여행에 이것도 즐거움 같아요. 좋아, 좋아, 좋아. 여기가 새로 생겼다는 그 방수 기차역인데, 와, 엄청 크게 크다. 새로 생겨서 멋있고 크긴 크네요. 여기 이렇게 역에 쓸 때마다 이렇게 음료수 같은 거 이렇게 파시는 분 한 명씩 들어와서 저도 음료수 하나 사 먹어야겠어요. 좀 20밧 좀 작긴 하지만 기차에서 사 먹는 이런 또 낭만이 있지 않겠어요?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기차에서 사 먹는 음료수. 어릴 때 기차 타고 시골 가면서 기차에서 음료수 과자 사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아유타야 도착. 1시간 50분 정도? 그렇게 길지 않은 것 같아요. 아유타야. 이거는 아유타야에서 다시 방콕으로 돌아가는 기차편이고요. 크룽탭 뭐 어쩌고저쩌고 써있는 게 방수기차역으로 가는 거고, 나머지는 후알람퐁으로 가는 거예요. 막차가 뭐 후알람퐁 가는 거는 6시 47분 이때까지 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타고 온 거는 와, 너무 저렴한 15밧에 이렇게 타고 왔지만 기차편에 따라서 좋은 기차가 걸릴 수도 있는데 에어컨 기차 그런 게 걸리면은 조금 더 비싸다 그래요. 후알람퐁으로도 에어컨 기차 있을 수도 있으니까 15밧에서 조금 더 비싸게 나왔다고 와, 나 눈탱이 맞았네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그냥 얼마 안 비싸니까 저렴하게 이제 여유 있는 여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타야 바로 앞에 저렇게 뚝뚝 타고선 여행하라는 그런 뚝뚝 기사분들도 있지만 저는 배 타고 넘어갈 거예요. 아유타야 기차역에서 바로 길 건너서 앞으로 쭉 가시면은 여기 강 건너는 보트 타는데 나올 거예요. 가실게요.
바로 여기 앞에 아유타야역 바로 건너자마자 자전거 빌려주네요. 여기가 7시까지 반납하면 되는 데고, 요 자전거 체인하고 해서 60밧에 하루 종일 빌려준다 그럽니다. 그리고 이런 맵도 하나 제공해준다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오케이. One bicycle. 자물쇠 묶을 수 있는 거하고 여행할 수 있는 이런 지도 하나 건네주네요. 오, 괜찮다. 아, 원래 이게 아니었는데, 원래 배 타고 건너가서 툭툭 빌리려고 그랬는데 저도 모르게, 와, 자전거 보니까 오늘 날씨도 그렇게 막 너무 덥지 않고 그래서 저도 모르게 자전거 빌려버렸네요. 이렇게 된 거 자전거로 열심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사람만 타면은 10밧이고 자전거하고 사람하고 같이 타면은 15밧 내네요. 배 타러 이동할게요. 배는 이렇게 기다리는 거 없이 바로바로 태우면은 출발하네요. 이렇게 보트 타고 건너와도 자전거하고 이렇게 오토바이 빌려주는 곳 있으니까 저처럼 순간적으로 혹해가지고 바로바로 빌려오시지 마시고 강 건너와서 빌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저는 자전거 잘 나가니 만족하고 있어요. 와, 자전거 쭉쭉 잘 나간다. 와, 왓 마하탄 도착했는데 이게 입구부터 되게 멋있긴 멋있다. 그리고 자전거 여행객들이 많기 때문에 자전거 주차해 놓을 수 있는 곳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One person.
One person, 50 baht, please.
Yes. Thank you. 입장하려면은 50밧에 입장료를 내고 티켓 끊고 들어가야 됩니다. 와, 입구부터 멋있다, 멋있어. 와, 이곳이 그 아유타야가 미얀마 옛날 그 버마의 공격으로 여기가 파괴된 이후에 여기가 유네스코 무슨 공원으로 선정돼 가지고 그런 곳이라 그럽니다. 자세한 거는 네이버 위키백과사전 뭐 그런 데 찾아보시는 게 더 정확할 거예요. 확실하게 드레스 코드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민소매 뭐 탱크탑 아니면은 반바지, 짧은 미니스커트 이런 거 안 된다 그럽니다. 오, 이게 그 여기서 가장 유명한 보리수 나무 사이에 부처님 얼굴 묻혀 있는 거, 이 유명한 걸 여기서 보네요.
지금 여기 불상들의 머리만 잘려나간 게 이 전쟁에서 여기 있는 불상들을 남겨놓을 때 모가지만 날리는 게 가장 위협적인 그런 모습으로 남겨져 있기 때문에 불상들의 머리만 잘라버렸다 그러는 얘기를 들었는데 맞는지 아닌지 이것도 위키백과를 통해 찾아보세요. 바람 살랑살랑 맞으면서 자전거 타는 이 기분 나쁘지 않은데요. 짠! 제가 두 번째로 온 이곳은 왓 로카야 스타라는 곳이고요. 아, 보이시나요? 이 와불상, 이게 여기에 가장 상징이 되는 랜드마크죠. 이 어릴 적에 오락실 좀 다녀보셨다는 분들은 약간 낯익으실 거예요. 스트리트파이터 2 4천왕 중에 사가트 그 배경이 된 데가 요 아유타야의 이 왓 로카야 수타 이곳이라 그럽니다. 제가 사실 아유타야에 온 목적은 여기에요. 사가트의 배경 직접 밟아보고 라이걸 어퍼컷을 날렸던 그 기억을 한번 생각하면서 아, 이곳에 와보고 싶었는데 와, 엄청 크다. 그리고 이 와불상 뒤로 볼거리 유적지 살짝 있는데 크고 볼거리가 많지 않은 만큼 입장료 같은 건 없이 그냥 앞에 와서 마음껏 구경하고 즐기다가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사가트처럼 라이거 어퍼컷 꼭 날려보고 싶었어요. 세월의 흔적 때문에 이렇게 많이 벗겨져 있는 배경이 돼 있던 거에는 금색으로 칠해져 있었지만 그게 오리지널이겠죠. 저와 또 다른 느낌의 다른 분들은 여기 와서 가족의 건강이나 뭐 자기의 소원 같은 거 하나씩 이렇게 빌고 갑니다. 이런 신성한 곳에서 라이걸 어퍼컷을 날리고 싶었던 제가 참 쑥스럽네요. 와, 생각보다도 아유타야 이 유적지 안쪽이 막 넓지가 않네요. 자전거 타니까 전부 다 한 10분 안쪽으로 도착하는 그런 거리들이어서 더 슬슬 바람 쐬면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뭔 행사하나 보다. 저녁이 돼서 이 먹거리 시장 이런 걸로 바뀌는 건가? 저도 이제 사원들 구경은 그만하고 밥 먹고 천천히 집으로 가야겠어요. 맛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 이 한국식 어묵 떡볶이, 태국 속의 한국 찾기, 떡볶이 and 어묵 one. 어묵은 큼지막하니 맛있겠다. 오야. 떡볶이도 한국 떡볶이 빛깔 나면서 맛있어 보여요. 괜찮다.
맛있어요. 한국에서 일하셨어요?
Yeah.
그래서 이렇게
Seoul and 수원.
아, 서울 and 수원.
Yes.
어쩐지 이게 음식이 한국 맛 비슷해요. <laughs>
Yeah.
떡볶이도 딱 한국 느낌이에요. 떡볶이도. 떡볶이도 맛있다. 맛있어요. <laughs> 이 두 분 다 한국에 오래 사셔가지고 진짜 한국의 맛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너무 맛있었습니다. 가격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자전거까지 반납하고 저는 이제 방콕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기 딱 좋은 날씨였어요. 전 돌아가는 거 사러 왔는데, 와, 이번에는 방수역까지 가는 거, 가장 빠른 게 방수역까지 가는 거라 그래서 20밧, 이렇게 20밧짜리 타고 새로운 방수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태국의 문화유적지 아유타야에 와봤고요. 아유타야까지 이렇게 15밧, 돌아갈 때 20밧, 600원, 800원 그 정도의 가격으로 이렇게 멀리 있는 관광지까지 이렇게 올 수 있다는 거와 너무 좋네요. 앞으로 종종 기차 타고 여행 한 번씩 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아유타야 관광 잘 해봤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날씨도 좋고 그래서 자전거 타고 한 바퀴 휙 돌았는데 무더운 날씨 같은 경우에는 뚝뚝이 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즐거운 여행 이만하고요. 모룡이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볼거리 들고 찾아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